안녕하십니까, 고고싱컴퓨터의 고싱이 형입니다. 오늘의 We Can One Minute은 약속했던 보드 회사별 xmp 적용 방법입니다. XMP를 적용하시려면 CMOS로 들어가셔야 하는데 컴퓨터가 켜질 때 Del키를 연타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CMOS에서 메뉴 적용 후 저장하고 나가기 버튼은 4대 메인보드 회사 모두 F10번을 누르시면 예 아니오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이는 공통이니 제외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처음으로 ASRock입니다. 위쪽에 OC Tweaker 쪽으로 가시면 D램 Information 바로 아래 Load XMP라고 있습니다. Auto로 돼 있는 부분을 해당 profile로 변경하시면 됩니다. 기가바이트입니다. 첫 바이오스 화면에서 XMP Disable을 클릭하시면 profile로 변경이 됩니다. 다음 에이서스에선 DOCP라고 돼 있는 부분입니다. Disable을 profile로 변경하시면 됩니다. AMD라서 이렇게 표시되는 거고 인텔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으로 표기가 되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 MSI입니다. 좌상단에 XMP 부분에 흰색으로 돼 있는 부분을 빨간색으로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. 너무 간단해서 잘 적용이 됐는지 확인도 한번 해보셔야죠. 대중적인 프로그램인 CPU-Z입니다. 다운로드 링크는 아래 남겨두겠습니다. 상단 탭 중에 메모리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장착한 메모리의 메모리 타이밍과 적용 사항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CMOS 화면에서 마우스 움직임이 둔한 것들도 있습니다. 원래 그런 것이니 참고하시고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.